아멘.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형제 자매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 지방교회 대구교회 청년 그리스도인 믿는 이 고무영 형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너와 나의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창세기 오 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제오 장 시. 구원받은 이들의 계보. 사람의 타락의 최종 결과와 그 결과에서 벗어나는 길을 계시함. 일. 사람의 타락과 타락의 최종 결과. 죽음. 일 절. 아담의 계보는 이러하다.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하시던 때에 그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드셨다. 이 절. 하나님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의 이름을 아담이라고 하셨다. 아멘. 삼 절. 아담은 백삼십 년을 살다가 자기의 형상에 따라 자기의 모양대로 생긴 아들을 낳고서 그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 사 절. 아담은 셋을 낳은 다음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오 절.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 육 절. 셋은 백오 년을 살다가 에노스를 낳았다. 칠 절. 셋은 에노스를 낳은 다음 팔백칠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팔 절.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구 절. 에노스는 구십 년을 살다가 게난을 낳았다. 십 절. 에노스는 게난을 낳은 다음 팔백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십일 절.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고 죽었다.
십이 절 게난은 칠십 년을 살다가 마할랄렐을 낳았다. 십삼 절 게난은 마할랄렐을 낳은 다음 팔백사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십사 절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고 죽었다. 십오 절 마할랄렐은 육백오 년을 살다가 야렛을 낳았다. 십육 절 마할랄렐은 야렛을 낳은 다음 팔백삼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십칠 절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십팔 절 야렛은 백육십 년이 백육십이 년을 살다가 에녹을 낳았다. 십구 절 야렛은 에녹을 낳은 다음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이십 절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이십일 절 에녹은 육십오 년을 살다가 므두셀라를 낳았다. 아멘. 이. 죽음에서 벗어나는 길, 하나님과 동행함. 아멘. 이십이 절 에녹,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다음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이십삼 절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심으로 그가 있지 않았다. 아멘. 일. 사람의 타락의 최종 결과, 죽음, 계속. 이십오 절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년을 살다가 라멕을 낳았다. 이십육 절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다음 칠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이십칠 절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고 죽었다.
삼. 구원받은 가정이 위로와 안식을 얻음. 아멘. 이십팔 절 라멕은 팔백, 백팔십이 년을 살다가 아들을 낳았다. 이십구 절 라멕의, 라멕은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이 아들은 여호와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수고하고 고생하는 우리에게 안식을 줄 것이다. 아멘. 삼십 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다음 오백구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더 낳았다. 삼십일 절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 년을 살고 죽었다. 삼십이 절 노아는 오백 세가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아멘. 아멘. 주 예수. 오늘은 창세기 오 장을 읽어드렸습니다. 주여, 오늘은 내용이 짧아서 끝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아멘. 오, 주 예수. 아멘. 오, 주 예수. 유럽 땅에 더욱 많은 이주 가정을 보내소서. 주여, 부담이 있는 자들을 움직이시어 더욱 많은 이주 가정을 보내시고 그곳에서 직업을 얻고 생활을 하며 가정을 열어 주님의 생활을 하는 신실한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주 먼저 가 있는 이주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이 더욱 많은 주님 당신의 자녀들을 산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유럽 땅에 더욱 많은 간증을 세우소서. 아멘. 유럽 땅에 더욱 많은 당신의 자녀들을 얻으소서. 아멘. 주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앞에 이렇게 나아갑니다. 주여, 이렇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시청해주신 분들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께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멘. 또 뵐게요.